어릴 때부터 나는 남의 집 구경하기를 좋아했다. 요즘은 거의 아파트에 살아서 대부분의 집이 판에 박힌 듯 똑같지만 예전엔 그렇지 않았다. 그때 모든 집에는 삶이 배어 있었다. 그러나 요즘은 잘 모르겠다. 다들 똑같은 아파트 상자 속에 살고 있으니 서울 도심에 사는 사람이나 제주도 서귀포시에 사는 사람이나 생활 패턴은 비슷하지 않을까 한다. 대부분의 요즘 사람들은 웬만하면 아파트에 살아야 하고 아이들이 자라면 삼십 평형대 이상은 필요하며 냉장고는 양문형, 세탁기는 드럼식, 김치 냉장고와 평면 티비와 에어컨과 제습기도 갖춰야 한다고들 생각한다. 사람들은 이런 삶을 행복이라고 말한다. 그런데 나는 그러한 것들에 큰 관심이 없다. 크고 넓은 집, 최신식 기계보다는 시시콜콜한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느끼는 편이다. 그러고 보면 나는 원래부터 시시콜콜한 것들을 좋아했던 것 같다. 소설을 읽다가도 시시콜콜한 이야기가 나오면 괜히 신이 난다. 청소를 하고 옷을 다리고 냉장고를 정리하고 요리를 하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를 읽고 있으면 이상하게 안심이 된다. 그렇기에 내가 소중히 여기는 일상 또한 아주 단순하고 평범한 시간들이다. 아침마다 창을 열어 환기를 하고 식탁 위를 깨끗하게 치우고 설거지는 미루지 않고 빨래를 빨고 말린 빨래를 개는 일. 화분에 물을 주고 커피를 갈아 내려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언제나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 이런 시시콜콜한 하루가 나에게는 더없이 소중하다. 내가 어릴 때만 해도 백만 원은 꽤 큰 돈이었다. 백만 원으로 세계 일주라는 책까지 있을 정도였으니까. 물론 그때도 백만 원은 세계 일주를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돈이긴 했다. 아마도 지금의 천만 원 정도의 가치였을 것이다. 대학에 다닐 때 나는 부모님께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용돈을 타서 살고 있었다. 삼십만 원이라는 돈은 그 시절에도 자취생활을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돈이었다. 그때 나는 한 달에 백만 원만 벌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정말이지 백만 원만 벌 수 있으면 더 바랄 것이 없었다.
늘 돈이 부족했던 나는 가끔 교재를 사지 않은 적도 있었고 밥을 굶기도 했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힘들었지만 어렵게 버텼던 그 시기는 내 인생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었나 싶은 마음이 든다. 만약 지금의 나에게 백만 원이 생긴다면 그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백만 원이 없어서 하는 말은 아니다. 이 백만 원은 멋대로 낭비해도 좋은 백만 원, 반드시 써버려야 하는 백만 원이라는 가정이다. 이런 조건으로 오로지 나 자신만을 위해 쓸 수 있는 백만 원이 생긴다면 그걸 나는 어디에 쓸까? 여행을 계획한다면 가보지 않은 먼 나라로 떠나기에는 부족한 돈이다. 게다가 혼자서 떠날 만큼 나는 여행에 목마르지가 않다. 그렇다면 그간 눌러두고 묵혀두었던 욕망을 해소하는 데 쓰는 건 어떨까? 우선 커다란 화분이 떠오른다. 잎이 많은 커다란 화분을 하나 사서 거실 한구석에 두고 싶다. 창가에 놓을 긴 서랍장도 사고 싶다. 볼 때마다 뿌듯한 기분이 들 손으로 쓸어보고 싶을 정도로 반질반질한 서랍장. 그러고도 만일 돈이 남는다면 서점에 가서 그간 사고 싶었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던 책들을 잔뜩 사고 싶다. 이것 말고는 나는 딱히 더 원하는 것이 없다. 아무리 궁리해도 정말로 이것 말고는 더 하고픈 게 생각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이 많은 것인지 적은 것인지 아니면 적절하게 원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상관없다. 어차피 가정일 뿐 내 통장에 반드시 낭비해야만 하는 백만 원이 입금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현실로 돌아오면 낭비해도 되는 백만 원은 존재하지 않는다. 버는 돈은 모두 나와 내 가족이 살아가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돈이며 쓰고 남은 돈은 미래의 불운과 불행에 대비해 차곡차곡 모아두어야 하니까. 이것이 일반적이고도 평범한 현실이다. 이처럼 현실 속 나에게는 펑펑 써도 되는 백만 원은 없지만 대신 나는 이런 일을 한다. 집을 나가 산길을 따라 걸으며 산책 삼아 내가 좋아하는 빵집에 가고 슈크림이 듬뿍 들어간 내가 좋아하는 빵을 쟁반 위에 양껏 담는다. 그래봤자 만 원을 조금 넘길 뿐이다. 그 만 원어치의 빵봉지를 흔들면서 다시 산길을 따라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온다.
이런 즐거움은 주문해둔 좋아하는 커피 원두가 도착했을 때나 한 병에 만 원이 채 안 되는 맛 좋은 샴페인을 샀을 때의 기분과 비슷하다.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누릴 수 있는 기쁨. 나는 이 정도면 더없이 충분한 기분이 든다. 여행은 과연 자유일까? 정말 낯선 곳에서 자기 자신을 찾는 과정일까? 어쩌면 남들이 인터넷에 올린 체험을 돈을 주고 똑같이 사는 건 아닐까? 물론 사람은 가끔 먼 곳으로 떠나야 할 때도 있지만 나에게 그건 쉬는 게 아니다. 유명한 맛집, 사진 찍기 좋은 명소, 분위기 좋은 카페. 그러나 소문난 잔치에는 먹을 게 없고 교통체증에 시달리고 피곤에 절어 집에 돌아오면 통장 잔고가 쑥 줄어 있을 뿐이었다. 그래서 나는 언젠가부터 거창한 여행보다 가족, 친구들과 공원이나 강가, 개천으로 소풍을 가기 시작했다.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든 소박한 도시락에 커피나 맥주, 와인을 챙겨 나서는 소풍. 하루 종일 돗자리 위에서 뒹굴뒹굴하며 이야기도 하고 먹고 마시고 음악을 듣고 낮잠을 자기도 하는 것. 나에게는 이런 것이 진짜 휴식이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은 무자비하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늙고 병들고 예기치 못한 불행을 맞닥뜨린다. 그리고 한때는 당연했던 모든 것을 잃어간다. 그걸 깨달아버린 마음은 쓸쓸하기만 하다. 또 지금껏 너무 무리하며 살아왔구나 깨닫기도 한다. 이십 대나 삼십 대는 무리할 수밖에 없는 나이였다. 다시 말해 자기 한계를 모르던 시절이었다. 그러나 이제 나에게는 그 시절만큼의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음과 동시에 나의 한계가 명확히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진 것들을 잘 굴려 살아나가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 또 나 자신을 괴롭히면서까지 애쓰며 살고 싶지도 않다. 그래서 스스로를 몰아가며 한계를 쥐어짜는 그런 시간을 더는 만들지 않으려고 한다. 일부러라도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틈을 주려 하는 것이다.
예전에는 멍하니 앉아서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고 있노라면 안개와 같은 불안감이 차오르곤 했었다. 너무 느슨한 거 아닌가, 더 많이 일해야 하는 건 아닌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게 아닌가. 휴식의 시간이면 이런 불안감이 몰려오는 것이 당연했다. 늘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제 나는 나 자신을 다독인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어도 된다고. 오늘 푹 쉬어야 내일 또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다고. 오늘 너무 달리면 내일 못 일어난다고 말이다. 이는 결코 게으름을 피우겠다는 게 아니다. 꾸준함의 힘을 믿어보겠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잠은 충분히 자고 욕심 부리지 않고 하루에 중요한 일 두어 가지만 처리하며 빠듯한 일정을 만들지 않으려고 한다. 욕심껏 오늘 모든 일을 처리하려 하는 것이 아닌 오늘도 내일도 몸과 마음을 괴롭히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안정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다. 따지고 보면 잠시 넋놓고 쉬는 것도 내일 더 많이 더 재미있게 일하기 위해서다. 티비를 보고 책을 읽고 멍하니 시간을 보내는 동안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거나 무언가를 배우거나 깨닫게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쓸데없이 애쓰지 않는다. 내 한계를 받아들인다. 내 페이스를 유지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것이다. 특히나 나처럼 열정도 에너지도 평균 이하인데다 별 재능도 없고 대범하지도 않은 사람이 꾸준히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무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살다 보면 좋은 날도 그렇지 않은 날도 있게 마련이다. 나는 거대한 것과 시시콜콜한 것들을 동시에 바라보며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조화롭게 살고 싶다. 옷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제일 잘 어울리는 옷 서너 벌만 매일 돌려 입으면서 할 일이나 열심히 하면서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매일 만족스럽게 잠자리에 들고 또 새것 같은 하루를 기대하면서 눈을 뜨고 싶다. 그렇게 사는 인생은 얼마나 단순하고 우아할까 기대가 된다.